참, 나 이거, 이게 내가 너무 듣고 싶었어.
난 아카데미아의 서기관 알하이탐이야. 문서를 조회하고 싶으면 규정된 양식에 따라 작성한 신청서를 제출하면 돼. 아직 다 못 썼다고? 괜찮아. 내 업무 시간은 사무실 문 밖에 붙여뒀으니까 다음 근무일에 다시 오면 돼. 내가 서기관이 된 이유는 업무가 아주 간단하기 때문이야. 독서를 한다고 똑똑해지진 않지. 아카데미아 녀석들을 보면 알 수 있잖아. 음, 요즘 쓸데없는 신청서가 너무 많군. 전부 기각해야겠어. 비 오는 날 외출은 정말 귀찮아. 자연현상일 뿐이니 무서워할 것 없어. 아, 큰 나무 아래에서 비를 피하는 게 아니라면 말이지. 춥다고? 난 버틸만해. 오늘처럼 화창한 날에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군. 이런, 신발 안에 모래가 들어갔어.
<laughs> 잠깐. 다 이런 내용은 아니겠지? 음.
아직 시간이 이른데 가서 커피나 한잔 해야겠어. 볼 일이 없으면 방음 헤드폰을 끼고 눈 좀 붙일게. 지금부터는 개인 시간이야. 다음에 봐. 룸메이트가 한밤중에 시끄럽게 모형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니, 집에 없으면 더 좋겠군. 자면서까지 헤드폰을 끼고 싶진 않거든. 난 그럴듯한 수식어로 포장하는 것보단 사실만 말하는 걸 더 선호해. 난 평소에 헤드폰 방음 기능을 켜고 다니니까 길거리에서 인사할 때 아무런 반응이 없어도 너무 개의치 마. 진리는 누구에게 봉사하기 위해 탄생한 것이 아니야. 인간은 지식의 매개체가 아니고 지식 역시 인간의 목적이 아니지. 이 세상에는 사람을 현혹하는 것이 많으니까 자신의 눈을 너무 믿지 않는 게 좋아. 보이는 것이 다 진실이라면 생각이라는 게 필요 없겠지. 대부분 사람들은 내게 자발적으로 다가오지 않아. 날 두려워하는 걸 수도 성격에 안 맞는 걸 수도 있겠지. 어쨌든 난 이런 상황에 정말 만족해. 난해한 책을 읽으면서 골치 아파하는 사람을 구경하는 게 내 취미지. 농담이야. 난 타인의 고통으로 즐거움을 느끼지도 않을 뿐더러 내게 난해한 책이란 거의 없거든. 내 관찰에 따르면 고민은 대부분 자초한 거야. 살면서 수많은 고민이 쌓일 텐데 스스로 더 추가할 필요는 없지. 외형보단 맛이 중요하지. 간단한 요구잖아. 본말이 전도돼서는 안 돼. 수프나 국물이 있는 요리는 독서하면서 먹기 힘들어.
독서?
응, 조미료 배합 비율이 완벽하군.
에이아이. 잠깐만. 아, 잠깐만. 인간미가 느껴지지 않아. 어떡하지? 아, 아, 안 돼.
요즘 유행하는 맛이야. 나쁘지는 않군.
여기서 먹고 싶지는 않은데 포장해 가도 될까?
아유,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T야, T. <laughs> 어떡해. 아, 아, 이런 느낌인가? T를 보는 느낌?
생일 축하해. 난 사람들이 생일에 너무 과한 열정을 쏟아붓고 있다고 생각해. 그 열정을 일상에 나눠서 사용하는 게 더 합리적일 텐데. 그 점에 있어서 넌 합격이야. 선물로 뭘 줄지 모르겠으니 신청서 일 회 프리패스 특권을 줄게.
네? <laughs> 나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 <laughs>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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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 프리패스 특권이, 특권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잠깐만. 너무 좋은데. 아, 성격, 성격, 아, 정말 에이아이네, 정말. 난 살짝 기대했는데. 어쩌면 좀 더 많이 기대했을지도 몰라. 아, 성격이. 아. 야, 이거 이렇게 보니까 피브이랑 캐릭터 플레이가 그렇게 나온 이유를 알겠어. 이, 이, 전혀 sweet한 대사는 전혀 없구나. <laughs> 난 살짝 기대했는데 <laughs> 에이아이 탐이었어.
잘 받아. Flicker. Scattering.
에이 하이탐인 줄 알았더니 에이아이 하이탐.
<laughs> 에이아이 탐.
Spectro. 이론 시뮬레이션. 네가 잘 챙겨둬.
그나마 보물상자가 제일 낫네.
보물이 굴러갈지도 모르니까 어서 서둘러. 성가시군. 계획에 차질이 생겼어. 하, 좀 지체되겠는걸.
<laughs>
내가 해볼게. 예상대로군. 예상 밖이야.
이건 뭐야?
예상대로군. 예상 밖이야.
어, 진짜 막 에이아이 탐.
실책이다. 계산을 잘못했군. <laughs> 누구야? 좋아. 무슨 일이지? 원칙대로 처리하자고. 오래 걸리진 않겠지?
잠깐만, 이게 파티 가입이야? 응? 아, 어, 환장하겠네. 아, 아니 근데 너무 좋은데 대사가 아쉽다. 목소리는 너무 좋은데 대사가 너무 에이아이야. 어떡하지? 너무 일관적이야. 어떡하지? 너무 직장 상사 같아. 어떡하지? 아, 이거 호감도 찍어봐야 하나? 아, <laughs> 그런 컨셉인 건 알았지만, 아, 이것도 느낌이 많이 다르네. 이거 아야토랑은 또, 또 다른, 다른 느낌이야. 전문은 잠깐 생각을 해봐야겠는걸? 나 잠깐, 나 잠깐 생각 좀 하고 올게. 전문.
아, 전모는 좀 약간 생각을 해봐야겠어. 나는 아, 그래도 혹시 이렇게 좀 상냥한 그런 면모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 목소리 one tool이었나? <laughs> 잠깐만. 목소리 외모 투, 투톨. 그래, 호감도 대사, 선계 대사를 좀 기대를 해봐야겠는걸? 잘생긴 사람들이 꼭 말을 대충 하더라. <laughs> 말이 필요 없는 거지. 어쩐지 내가 말 자세하게 하더라. <laughs> 이건 또 무슨 얘기야.
자면서까지 헤드폰을 끼고 싶진 않거든.
근데 이거는 good night 대사가 아니지 않나? 이건 good night과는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잖아. 아, 여기 가서 들어보자.
안녕.
<laughs> 왜 이렇게 차가워?
이곳은 참 조용하군. 초대해줘서 고마워.
왜 이렇게 차가운 거야? 무슨 일이야? 여기서 지내는 건 어때?
그럭저럭 괜찮아. 장식품의 양식이 다양하더군. 내 생활 방식엔 그다지 맞지 않지만 상관없어.
조언해 줄 거 있나요?
어, 한마디로 정리하기 힘들군. 난 실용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미적인 요소는 관심사 밖이야. 그래서 내 조언이 내게도 맞을 거란 보장은 없어. 네 생활 방식을 모르기도 하고.
그건 그렇네요.
가구 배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집주인의 편안함 여부야. 나머지 요소들은 부차적일 뿐이지.
째려보는 거 같지 않냐고? 화난 거 같지 않냐고?
안녕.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녕이 어떻게 이렇게 차가울 수가.
이곳은 참 조용하군.
잘 자요, 알하이탐.
잘 자.
<laughs> 전혀 로맨스가 없어. <laughs> 아, 끝이야?
잠을 이루지 못해도 상관없어. 내일은 결국 오니까.
아쉽다. 나중에 성우님 만날 일 있으면 저 잘자 더빙 다시 해달라고 하자. <laughs> 디엘씨 버전으로. <laughs> 아, 아, 방랑자한테 가야겠어.
아, 너구나.
안녕.
좀만 더 늦게 왔으면 네가 손님을 혼자 방치해두는 무례한이라고 생각할 뻔했어.
난 무례한 아니야. <laughs> 잘 자.
오늘도 무료한 하루를 보냈나 보네. 뭐, 그것도 나쁘지 않지. 굳이 내 안부를 물으러 와줘서 고마워. 일찍 쉬어. 난 좀 더 이따 쉴 거야.
하, 그래, 이게 나을 수도 있어. <laughs> 적응 안 돼.
안녕.
진짜 에이아이인가?
잘 자.
안녕, 꼬마야.
왔구나? 요요가 도와줄 거 있어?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자세히 말해줘.
여기서 지내는 건 어때?
<laughs> 여긴 우리 집보다 시끌벅적하지만 또 부두처럼 어수선하진 않아.
좋다는 얘기야?
당연하지. 요요 걱정은 하지 마. 사부님은 현지의 풍속을 따라야 한다고 하셨어. 어, 잠깐. 집주인의 말을 따라야 한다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요요는 여기가 좋아. 너무 신경 쓰이게 만들어버리면 오히려 미안해질 거야. 이곳에 더 오래 있게 해줘.
와, 대사 되게 길다.
그리고 여행자 곁에도 더 있고 싶어.
뭐야, 이거 아기 다람쥐 뭐야, 이거?
잘 자. 이불 잘 덮고 자야 해. 안 그러면 감기 걸려.
안녕.
<laughs> 왜 이렇게 싸늘한 거야? 이쯤 돼서 다시 들어봐야 된다.
씻고 잘 준비할 시간인가? 난 아직 안 졸리니 먼저 내려가 있어. 아, 당신이군요. 오늘 업무만 마저 정리하면 되니까 당신도 일찍 쉬세요. 이 시간에 절 찾아오셨으니 좀 기다렸다가 같이 저녁 먹고 가요.
두려워하지 마.
이거거든요.
실수도 공부의 일환이야.
이거거든요. 내가 약간 원한 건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laughs> 아, 그래 뭐 에이아이 탐이 그래 뭐. 하, 성격이 그러니까 뭐 그럴 수 있지. 왜 카베가 그렇게 얘기했는지 알겠어. 이쯤 돼서 이거 다시 봐야 돼.
어디까지 말했더라? 아, 알하이탐이 자기를 허약한 학자라고 소개했다고? <laughs> 거짓말이겠지.
거짓말이겠지.
아무튼 건드려서 좋을 건 없어.
흠, 변함없이 입만 살았군 그래.
어? 뒷담화도 아니고 칭찬한 건데 뭐.
음.
아니야, 얘 성격이 얼마나 더러운데.
내가 진짜 그 공감이야. 안녕. <laughs> 하우징에서 인사하는 걸 네가 봤었어야 되는데. <gasps> 안녕. <laughs>
어때? 참 쉽지?
하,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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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역시 물어보는 게 아니었어.
아주 훌륭한 대답 아니었나?
아, 내가 이 피브이에 속았어. 상냥함 그래도 나는 기대를 했었어. 근데 상냥함 일도 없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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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